1948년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었던 한 민족이 나라를 되찾는다. 나라를 잃었던 민족이 나라를 되찾는 것은 기적이다. 2000년 동안 나라가 없던 민족이 나라를 다시 재건하는 것은 소설과 같은 이야기다. 과연 이것은 우연인가? 아니면 예언의 성취인가? 이스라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 대체 이것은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스토리 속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분명하다. 이것이 에덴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꿈이다. 출애굽의 근본적인 이유자 목적이다. 그리고 지난 2000년 동안 그들이 전 세계에 흩어진 까닭이다. 마지막 때에 시내산에서 이루지 못한 하나님의 꿈이 시온산에서 이루어진다. 4000년 이스라엘의 스토리를 한마디로 요약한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너는 내 백성이라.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비전을 헤아리지 못할 때 한 이방 여인이 무대 위에 등장한다. 이것이 룻의 스토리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의 미션이다. 이스라엘을 시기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 이스라엘이 헤아리지 못한 하나님의 비밀을 교회가 풀어낸다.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당신의 백성이 내 백성이라.
옛 언약이 이루지 못한 이 하나님의 꿈이 새 언약을 통해 이루어질 것이다. 시내산이 이루지 못한 이 하나님의 비전이 시온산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열국이 나를 이스라엘을 거룩케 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4000년 이스라엘의 스토리를 한마디로 요약한다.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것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것이라.